오늘날 모든 사람들을 만나고 보면 어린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우리 한국 세계 어디를 다녀도 똑같은 한 가지 질문이 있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질문이에요. 이건 틀림이 예외가 없어요. 공통된 질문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누가 나를 도와줄까? 학생들도 학교 가면서 누가 나를 좀 도와주면, 병원에 갈 때도 우리가 늘 누가 나를 좀 도와주는. 어제 운전하면서 길이 얼마나 막히는지, 그래서 다른 길로 가면서 아유 빨리 좀 하나님 좀 도와주셔서 시간에 늦지 않게 가야 되는데 하나님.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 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인간은 다 약하니까 매 순간 자녀를 키우면서도 늘 마음속에 좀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어디 도움의 손길이 좀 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보면 나타난 이 시인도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답답한 삶 가운데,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 이 산 저 산을 쳐다보면서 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산을 향하여, 여기 산은 영어 성경에서 보면 복수예요. hills로 되어 있어요. 내가 이 산 저 산, 이 사람 저 사람, 여기저기 쳐다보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정말 누가 나를 도와줘, 우리 자녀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누가 나를 도와줄 것이냐. 오늘 시인은 이렇게 시가 나왔지만 얼마나 오랜 동안 고민하면서 이 산 저 산 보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누가 나를 좀 도와줄 수가 있으면 좋겠다. 그러나 그는 1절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누가 나를 도와주겠느냐 머무르지 않고 그는 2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도 여러 가지 많은 질문들 가지고 있을 텐데 정말 이제는 확실한 답을 찾으셔야 돼요. 그 답이 뭐냐? 2절의 말씀이에요. 다 같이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2절 다 같이요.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눈을 들고 도움의 손길을 찾아보면 누가 나를 도와주겠느냐라고 하는 질문 가운데 수만 가지 답이 나와요. 그죠? 그렇잖아요. 사람마다 도움의 손길이 다르고 돕는 길이 다르고. 저는 옛날에 들었던 그 말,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이 말을 존 로크가 로마의 사상을 이용해서 자주 얘기했던, 사상가가 존 로크가 얘기했던 말. 우리 얼마나 은혜 받아. 아, 참 그렇지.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지. 참 좋은 말이다 생각했는데 요즘 와서 이 얘기를 들어보면 너무 가슴 아픈 거 있죠. 아, 그러면 그 장애우들 생각하니까 이건 틀린 말이야, 이거는. 아니, 건강한 신체에만 건강한 정신이 깃드나요? 아니잖아. 건강한 몸을 가지고 얼마나 못된 짓을 하는, 못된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도리어 그리고 송명희 씨 같은 분은 도리어 그런 장애를 가지고 뇌성마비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얼마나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있는데, 아, 이건 잘못된 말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세상이 주는 답은 다 그렇더라고요. 한쪽은 맞는데 한쪽은 틀려. 한 면은 맞는데 한 면은 틀려요. 그래서 우리는 정답을 찾아야 돼요. 정답. 여러분, 정답을 알아야지. 아니면 평생 우리도 방황할 거예요. 뭐 여기 얘기하면 TV 또 예능 프로, TV 또 뭐 건강 프로그램보다 또 거기 또 은혜 받아가지고 또 거기서 뭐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계속 헷갈리는 거야. 계속 방황하게 되는 거야. 자, 우리 어른 모두 이제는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우리 정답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냐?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오늘 우리 안에 이 말씀을 들어도 어떤 분은 큰 감동이 안 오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그거 왜 그러냐면 아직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잘 몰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천지를 지으신 분이라고 하지만 우리 안에는 그런 감동들이 잘 오지 않는.
여러분, 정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우신 분인지, 은하계만 해도요 1000억 개 이상의 태양계가 존재한다 그럽니다. 감이 안 잡히죠, 그죠? 그중 하나의 태양계 지름이 약 1120억 킬로라고 하는, 그래도 감이 안 잡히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지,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는 분인지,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영원한 나라를 예비하고 있는 분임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 것인가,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이 방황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늘 얼른 어디 질문 가졌다가 정답으로 2절로 얼른 옮기셔야 돼요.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동사가 있는데 그게 뭐냐? 지킨다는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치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그래서 지킨다는 말씀이 이제 계속 나오거든요. 지킨다. 히브리 말로는 샤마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watch over 그렇게 나와요. 오늘 하나님이 지킨다고 하는 단어가 오늘 이 한 편에서 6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샤마르, 지킨다. 누가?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지키는 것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사람이 지키는 것은 사람에게 지켜달라고 맡겼는데 엉뚱한 짓을 해버리네 이거. 어? 그런 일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자, 그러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시느냐? 첫 번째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죠? 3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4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장난이 아니잖아, 그죠? 다윗이 고백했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온 사람들이잖아. 얼마나 많은 사고의 위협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전염병이 우리 주변을 지나다녔고, 얼마나 많은 위험이 있는 그런 일 가운데 살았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어젯밤에도 여러분이 평안히 잘 주무셨다고요? 아무런 사고 없이 잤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들 늘 지켜주시고 늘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하나님 믿는 성도들은 걱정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지난날 사는 동안에 실족지 않았다고요? 큰 아픔 없이 잘 지나왔다고요? 그건 여러분의 실력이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가는 걸음마다 실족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 우편에서 지켜주신대요. 5절 말씀 우리 남자 성도님들 다 함께 5절 시작. 네, 6절 여자 성도님들 시작. 아멘. 누가 더 잘 읽었어요? 다 잘 읽으셨어요. <laughs> 예. 오래전에 병원 응급실에 밤에 가본 적이 있는데 가니까요 별 아수라장이에요. 뭐 애들 우는 소리는 뭐 기본이고요. 애들이 막 어디 다쳐가지고 또 대어서 오는 경우도 있고, 부부싸움 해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고, 온갖 어려움들이 다 있어가지고 뭐 난리가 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밤에도 낮에도, 낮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늘이 되어 주시고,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Watch over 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늘 지키시고 특별히 우리 우편에서 지켜주신다. 우리 가까이에서 우리 편이 되어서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에서 지켜주십니다. 7절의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 교회 우리가 함께 교회 역사 17년 함께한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 자리에. 교회 건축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뭐 여기다가 뭐 포클레인을 그냥 교회 밑에다 갖다 놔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기도 하고, 공사되고 뭐 어쩌고 다 지불했지만 또 안 받았다 그러고 말이죠. 하여튼 별의별 일들이 고소해가지고 재판정에 가기도 하고. 돌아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늘 모든 환난을 면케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돌아보면 늘 모든 환난이 있었지만 다 면케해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좋은 보험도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우리의 몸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데 우리 영혼을 지키는 보험이 어디 있습니까? 영혼을 지켜주시는, 우리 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영혼인데 영혼을 지켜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늘 우리를 지켜주신다. 마지막 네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는데 언제까지 지켜준다고요? 영원토록 지켜주세요. 8절 다 같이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들어오고 나가고 우리의 모든 출퇴근을 지켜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어릴 때도 지켜주시고 청년의 때도 지켜주시고, 그죠? <laughs> 나이가 들어도 노년이 되어도 여호와 하나님이 늘 지켜주시고, 우리 인생이 다 끝날 때도 여호와 하나님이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지켜주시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할 때만 지켜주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못할 때도 실수할 때도 그때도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늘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늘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늘 자꾸 우리 그런 경우는 남편이 문제가, 아내, 아이들을 바꾸려고 막 잔소리하고, 여러분 소용없어요. 잔소리하면 도리어 문제가 커지게 되고, 정말 풀 수 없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시편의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제 우리 성도들은 자꾸 이 산 저 산 자꾸 헤매지 말아요. 누가 나를 도와줄 수가 있을까? 그래서 이 사람한테 좋은 양주 몇십 년 된 그 선물 갖다 주면 또 내 뒤를 봐줄 수 있을지도 몰라. 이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일이에요. 여러분, 자녀들 키우면서도 얼마나 어려운 일이 순간순간 많아요. 그죠? 학교 선택하는 일들, 매 순간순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오늘 이 시편을 기억하고, 아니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셔. 우리 청년들도 함께, 우리 청년들 어젯밤에 늦게까지 또 기도회 가지고 오늘 또 새벽에 또 왔어요. 정말 앞으로 내가 결혼한 일들, 직장 문제 걱정하지 말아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어 주셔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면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는데, 자꾸 세상 이곳저곳 기울이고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죠. 마귀 사탄이 와서 도와주겠다고 달려들고 나갈 때 얼마나 많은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됩니까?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배 시간에 늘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을 자꾸 하셔야 돼요. 오늘 특별히 바이블 타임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고 늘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을 자꾸 해야 돼요. 자꾸 우리는 이 산 저 산을 쳐다보는 자꾸 그런 못된 습관이 늘 있잖아요. 그죠? 누가 나를 도와줬으면 어디서 도움의 손길이 올 것인가? 이제 우리에게는 정답이 있습니다. 2절의 말씀 다 같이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함께 하시면서 우리 기도의 자리를 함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오늘 이 시편으로 만든 찬송이에요. 참 좋은 찬송. 누가 이런 찬송을 참 만들었는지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어디서 와요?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자녀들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자녀들 가르쳐 줘. 엄마 아빠가 내가 도우는 거 아니잖아. 그죠? 큰 소리 치면 안 돼. 너를 도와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셔. 네가 군대 갈 때, 네가 결혼한 다음에 내가 뭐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저도 자녀 4명 키우면서 결혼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늘 이 말씀하는 거예요. 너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뭐 내가 목사라고 뭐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 예배 잘 드려야 돼. 기도해야 돼. 다른 길이 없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정답이 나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흔들리면 안 돼. 우리 다음 일어나셔서 우리 결단의 찬송 한번 다시 함께 드리고 기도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와요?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이 시간 함께 우리 통성을 함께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지금 여러 가지 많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하나님, 더 이상 저는 이 산 저 산 쳐다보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손 내밀고 그러지 않겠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죄인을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경제적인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자녀들의 문제 모두 다 주님께 내려놓고 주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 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이 산 저 산 아버지 바라보며 이 사람 저 사람 바라보며 방황하는 인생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낮에도 밤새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는 길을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주시옵시고 주여, 우리 사업을 다시 일으켜 주시옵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만남의 길을 열어주시옵시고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 집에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허나 저희들 지난날 하나님 빼고 이 산 저 산 이 사람 저 사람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도움의 손길을 찾아야 헤맬 때가 심히 많았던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남은 인생 더 이상 이곳저곳 방황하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이제는 정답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밤에도 낮에도 해가 상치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밤에도 달이 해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중요한 프로젝트를 주님께 내려놓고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안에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사오니 주여, 연약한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연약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살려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우리 회사를 다시 일으켜 주시옵시고 하나님 만남의 복을 허락해 주셔서 좋은 만남 있게 하시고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지금부터 영원까지 천국 갈 때까지 모든 하는 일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샤마르 하시는, watch over 하시는, 지켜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오늘 청년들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린 자녀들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저들의 평생을 주님께 맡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이 늘 지켜주시고 하나님 학교 가서도 좋은 만남, 아버지 하나님 결혼할 때 믿음의 배우자 만나게 하시고 앞날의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드리는 예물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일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복된 날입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온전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모든 예배 1, 2, 3부 예배, 청년부 예배, 저녁 예배, 우리 교회학교 모든 영아부부터 우리 고등부, 청년부 모든 예배까지도 주님 다 우리 주님 홀로 받아주셔서 어린 자녀들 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한국교회 모든 예배가 다 회복되어서 우리 민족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변종도 다 사라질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배를 섬기는 종들 하나님 은혜 주시고 내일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 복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또 방역부 하나님 우리 중직자들 또 화장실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 또 중보기도팀 또 내일 주 예배를 준비하는 귀한 남녀 종들 하나님 일일이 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손길이 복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섬길 때 여호와 하나님 평생을 저들의 앞날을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켜주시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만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